시간은 이틀 정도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 음성 기록만 온전히 개선돼도 사고 경위를 밝히는 데 큰 열쇠가 될 거라는 전망입니다.
마이크 키를 잡느냐 안 잡느냐에 관계없이 모든 게 다 음성이 기록되고요. 조종석의 소음, 조종석의 경고음, 심지어 스위치를 켜고 끄고, 그다음에 조종사의 대화 내용 같은 것들이 전부 기록되는 아주 종합 음성 기록 장치입니다.
다만 조사 결과에 따라 입장이 크게 달라지는 다자가 참여하기 때문에 음성 기록에서 내용이 드러나도 곧바로 공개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YTN 김기봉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일어난 지 나흘 만에 유가족들이 처음으로 참사 현장을 방문해 추모 의식을 진행했습니다. 유족들은 어제 오전 11시쯤 여객기 사고가 일어난 현장을 찾아 떡국과 국화 등을 올린 뒤 사고 희생자들을 위해 약식 제사를 진행했습니다. 사고 현장은 민간인 통제 구역이어서 유족들이 접근할 수 없었지만 새해 첫날을 맞아 간소한 추모라도 할 수 있도록 정부와 유가족 대표단이 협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참사 현장인 무안공항에 마련된 분향소에는 추모의 발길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유가족의 방문도 있었는데요. 윤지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계단 난간마다 검은색 옷을 입은 사람들로 빼곡합니다. 종이와 펜을 들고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 한자 한자 적어 내려갑니다. 수백 장의 메모지로 뒤덮인 추모의 계단. 끔찍한 사고로 하늘의 별이 된 희생자들에게 사람들은 슬픈 새해 인사를 건넵니다. 무안공항 1층 맞이방에 마련된 분향소. 추운 날씨에도 참사 희생자들에게 애도를 표하려고 수백 명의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섰습니다. 한꺼번에 몰린 추모객들로 한때 500m 넘는 긴 대기줄이 만들어져 재난 문자까지 발송됐습니다. 무안공항의 분향소는 유족들이 이용해야 하니 일반 조문객은 공항에서 5km 떨어진 무안 스포츠파크 합동 분향소를 이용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서 조의를 하고 싶어서 왔는데 막상 와도 마음이 막막해요.
반복되는 대형 참사에 안타까움을 표하는 추모객이 대부분.
제가 세월호 참사 때도 그때도 추모하면서 아, 이런 큰 참사는 진짜 나타나면 안 되겠다 그걸 좀 많이 느꼈는데 불과 몇 년 안 돼서 또 같은 일이 반복되는 걸 보고서 아, 왜 뭔가 많이 변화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좋은 일은 계속 일어나는 거지?
자주 이용하는 공항에서 대형 참사가 난 것이라 남일 같지 않다는 목소리도 많았습니다.
항상 이용하는 공항이 무안공항인데 이렇게 저도 당할 수 있는 사고고 같은 지역에 살고 저도 이런 어린 딸들을 키우고 있어서 슬픔이 좀 격해지길래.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도 위로의 손길을 건넸습니다. 새해를 맞아 세월호 선체가 있는 전남 목포 신항을 방문했다가 참사 현장 분향소를 찾은 겁니다.
우리가 세월호 참사를 계기로 다시는 참사가 반복되지 않는 그런 사회를 만들자고 11년을 이렇게 싸워왔는데 자꾸만 참사가 반복되는지 너무나도 참담하고 비통한 심정입니다.
이 밖에도 삼풍백화점이나 대구 지하철, 광주 학동 붕괴 참사 등 사회적 참사 유가족 단체도 무안공항을 찾아 아픔을 함께했습니다. 서울시청 정문 앞에 마련된 합동 분향소에도 추모의 물결은 이어졌습니다. 하얀 국화꽃을 단상에 올린 뒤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는 조문객들. 조문을 마친 뒤에도 슬픔에 잠긴 채 쉽게 발걸음을 떼지 못했습니다.
이런 저희 평화로운 일상이 어떻게 보면 한순간에 무너진 거잖아요. 그냥 좋은 곳에서 편안하게 영면을 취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묵념드렸어요.
가족 단위 여행객이 많았던 이번 참사. 온 가족이 분향소를 찾아 희생자의 명복을 빌기도 합니다.
가족분들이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마음이. 그리고 한 분 한 분 가신 분들께 저희 가족 모두 마음을 담아서 좋은 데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한 발걸음은 끝을 모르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YTN 윤지아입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 원인 조사와 관련해 공정성과 객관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헌법재판관 2명 임명으로 꼬인 정국의 실마리를 던진 최 대행은 현충원 참배와 군부대 방문으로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이승은 기자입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 원인 조사와 관련해 엄정한 조사를 당부했습니다. 최 대행은 한국과 미국 조사관, 항공기 제작사 등이 합동으로 원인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며 공정성과 객관성을 강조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사의 전문성에 더해 공정성과 객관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토부는 사고조사 관계 법령과 국제 기준에 따라 엄정하게 조사 절차를 진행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희생자 장례와 관련해서는 관계기관이 유가족 의견을 최대한 존중해 절차를 진행해달라고 거듭 당부했습니다. 이에 앞서 최 대행은 국무위원, 대통령실 참모들과 국립서울현충원 참배로 새해 첫날을 시작했습니다. 방명록에는 국민과 함께 민생과 국정안정에 온 힘을 다하겠다고 적었습니다. 서부 최전방 전선에